암에 안걸릴려면 무조건 먹어야되는 음식 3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토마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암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동물 실험이나 암세포 실험에서 라이코펜은 유방암과 자궁경부암, 신장암 등을 막아내는 효과가 확인되었으며 미국 러트거스 대학교 연구팀은 폐경기를 맞은 여성 70명을 상대로 10주간 토마토를 많이 먹게 한 결과 지방과 당분을 조절하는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 수치가 9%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당근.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암의 발생과 진행을 막아줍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 당근 같은 적황색 채소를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폐암에 걸릴 위험이 21% 낮았습니다. 셋째, 고구마. 고구마에는 항암 인자로 알려진 안토시아닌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생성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각종 암을 예방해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위암과 폐암 예방에 효과가 있고 안토시아닌은 세포의 노화 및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